이 녀석은 제 아들 몽규입니다. 7살이에요.
엄마 이것 봐봐요.
<laughs> 왜 그러고 있어?
전화.
전사야?
네.
오늘은 너랑 놀아줘, 형들이?
형들이 놀아주냐는 물음에 슬금슬금 형 있는 쪽으로 가네요. 말없이 눈치만 살피더니 역시 오늘도 망설이고 있어요. 몽규가 왜 망설이는지 혹시 예상이 되시나요? 아무렇지 않은 척 강아지와 산책 나온 할아버지 앞에 섰습니다. 그때 친한 2살 터울 형이 몰래 바톤 터치를 해주네요.
몽규야, 넌 왜 안 해? 왜 보기만 해? 응? 왜 보기만 해? 응? 왜 보기만 하는데? 근데 왜 같이 안 놀아? 몽규야, 오늘은 너도 같이 해봐. 형이 같이 해준대.
형이 같이 해줄 거라는 기대에 신이 났지만 몽규가 못 올라가는 빨간 오름판 위로 형이 올라가 버렸습니다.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다른 친구를 따라가 보지만 또 허탕이네요. 이리저리 뛰어봐도 잡히지 않는 형과 친구 때문에 괜히 킥보드를 한번 들어봅니다. 몽규가 아주 건강한 아이로 보이시나요? 자세히 보지 않고 대충 보면 그렇습니다. 몽규는 듀센형 근이영양증을 앓고 있습니다. 이 병이 있는 친구들은 달리기가 느리고 손잡이 없는 계단은 힘들고 놀이터 속 어떤 기구는 전혀 사용하지 못하는 것도 있습니다. 문규 목소리가 짜증이 섞인 목소리로 바뀌었습니다. 문규가 잡으려고 애를 써도 당연히 친구들의 속도는 넘사벽입니다. 문규가 술래에서 아주 잠시 벗어난 순간 형이 터치를 했습니다. 문규는 형이 야속하겠지만 아직 문규 마음을 다 헤아리기에는 신발이 벗겨질 정도로 사투를 벌였지만 문규는 놀이터 슬라이드를 거꾸로 올라갈 수 있게 된 지도 얼마 안 되었습니다. 문규가 체력이 다 떨어졌나 봅니다. 그리고 인내심도 한계가 왔습니다. 문규가 엎드린 후 일어날 때 한 손을 보통 대퇴부에 위치시킨 후 손을 밀면서 일어나는 가우어 징후를 보입니다. 제가 지켜보지 않은 날은 놀이터 벤치에 혼자 울고 있다 발견되었고 하루 종일 뺀질한 친구들로부터 술래만 시켜준 적이 있었습니다.
문규야, 화났어? 문규 신발 던지면 어떡해, 안 돼. 문규 왜 화났어? 말해봐.
야, 우리 집에서 놀래?
문규가 너무 자주 술래가 돼서 화났어?
형들이 거짓말했어요.
형이 술래해준대. 고마워 형 그래야지 문규야. 술래해줘서 고마워 형 그래야지. 네가 말을 해 형들한테. 나는 좀 봐줘. 나 좀 봐줘. 이렇게 말해야 돼 문규야. 알았니? 엄마 말 알았어? 응. 네가 말 안 하면 아무도 모르잖아.
지금 TV 하고 있어요? 응.
얘 황문규 TV.
제가 대신 술래가 돼주고 싶습니다. 문규가 상처를 덜 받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